둘, 셋, 다이브인즈 아이브. 안녕하세요, 아이브입니다.
아, 저희가 엠카운트다운에서 또 이렇게 애티튜드로 첫 일 위를 하게 되었어요. 이제 못다한 수상 소감을 저부터 좀 하자면 레벨하트로 저희가 Triple Crown을 하고 나서 너무너무 기뻤는데 이렇게 애티튜드로 또 일 위를 하게 돼서 뭔가 믿기지가 않았고 다이브가 딱 앞에서 축하해 이러면서 기니브?
좋아요.
약간 이렇게 어, 기니브 우리 축하해 이렇게 해주는데 진짜 너무 기쁘더라고요. 그래서 다이브한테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네, 저도 지난주 레벨하트에 이어서 이렇게 애티튜드로 상을 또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많은 분들이 저희 애티튜드에 빠져드는 그날까지, 모두가 폭주기니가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날까지 열심히,
감사합니다.
<laughs> 고마워요. 세리머니 뭐하지?
얘를 이렇게 해줄게요.
기니 시켜주세요. 시작.
따라따따따.
고마워요.
안녕.
Let's go. Attitude first win.
안전선은 어딘가 좀 다르게 남들과는 다른 곳을 보고 걸어.
Dress up to impress, but I'm impressing everyone. 원하거나 말거나 결국 날 찾을걸.
Cause I picture in my mind, then I set you right away. 네가 날 싫어해도 내가 널 좋아할 수도 있어. You fall in love, but I I'm that, I'm that girl, I'm that, I'm that attitude. 정할게 너의 말 attitude. 이리저리 부딪혀도 행운은 내 편인 걸. I'm that, I'm that girl, I'm that, I'm that attitude. 그 누가 아무리 뭐라 해도 솔직히 내가 더 맘에 들어.
Let's go! 비바람 두두렵게 바래 함께 머리 so pretty. 찾은 대신에 I'm just nothing.
어디 없어
Lucky. 방금 원래 picture click click. 머리부터 발끝까지. I don't need no 애동인.
작은 시련이란 건 너에게 peace of mind. 여울 뿐이야. 운명이 장난을 걸어오면 말아줘야 I'm that, I'm that girl, I'm that, I'm that attitude. 내가 정할게 나의 I'm that attitude. 움츠리면 뭘 건데 해그는 내 편인 걸. I'm that, I'm that girl, I'm that, I'm that attitude. Let's go, 폭주기니.
Who is that girl? She's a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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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t. 가까이 와 take a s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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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t. We look so good, we're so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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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t.
I'm that, I'm that girl, I'm that, I'm that attitude. 내가 정할게 나의 mood. I'm that attitude. 움츠리면 뭘 건데 해그는 내 편인 걸. I'm that girl, I'm that, I'm that attitude. I'm that, I'm that girl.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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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그 누가 아무리 뭐라 해도 솔직히 내가 더 맘에 들어.
감사합니다. 오늘이 ATTITUDE 첫 일 위였는데 너무 고마워요, 다이브.
네, 감사합니다.
모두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